마가다락방 모인 제자들 오순절 열심히 기도를 했죠. 예수님 약속하신 성령님이 맺네 그들에게 권능을 더해주셨네. 복음의 증인되어 나아가라. 온 세상 모든 곳에서 증인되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복음 들고 열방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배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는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도록 이렇게 이 시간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비록 각자의 집에서 예배드리지만 우리 함께 예배드림을 잊지 않도록 해요. 우리 그렇다면 다 함께 사도신경송으로 예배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go go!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 시간은 용서를 구하는 기도의 시간이에요. 우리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친구들은 무릎을 꿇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갖고 세상에 나아가 살아갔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게 만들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잘못하신 일들로 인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아버지 세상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아버지 손가락질 받고 또한 좋지 못한 소리를 듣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죄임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런 우리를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시켰기 때문입니다. 아멘.
흔들릴 수 있어요. 의심할 수 있어요. 걱정할 수 있어요. 실망할 수 있어요. 그래도 잊지 마세요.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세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흔들릴 수 있어요. 의심할 수 있어요. 걱정할 수 있어요. 실망할 수 있어요. 그래도 잊지 마세요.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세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24절 그리고 28장 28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바울과 유대인들은 만날 날짜를 정했습니다. 그 날이 되었을 때 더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이 지내고 있는 곳으로 모였습니다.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고 선포했습니다. 또 모세와 예언자들의 글을 예로 들어서 그들이 예수에 관한 것을 믿게 하려 애썼습니다. 바울의 말을 믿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28장 28절에서 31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은 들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새 집에서 꼬박 2년을 지내면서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다 맞이하였습니다. 그는 담대하게 그리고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가르쳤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이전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 준비가 됐나요? 자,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태풍이 지나가고 파랗고 높은 하늘과 바람이 시원해지는 가을이 왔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자유롭게 밖에서 놀지 못하고 답답한 마스크를 써야 하는 시간에 살고 있지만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안전한 집과 건강한 몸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유년부 친구들의 얼굴을 보며 인사를 나누고 함께 옆에서 찬양드리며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 드려야 하는 자녀임을 늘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부끄러워하지 않는 자녀로서 조금 더 양보하고 내 것을 나눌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나의 가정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실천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도 마음에 새기고 내 눈과 귀를 열어주실 성령님을 기대합니다. 내가 없는 것들을 찾기보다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는 한 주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오늘 예배를 주님께 맡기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맛집에 가본 적 있나요? 유명한 음식거리에 가면 그곳에 맛집이라고 적힌 식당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 식당에 들어가면 유명한 연예인들의 사진이 걸려있기도 하고 TV나 신문에 맛집으로 소개되었다는 액자들이 커다랗게 걸려있기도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식당들 모두가 진짜 맛집일까요?
TV에 나왔다고는 하지만 막상 가보면 기대했던 것만큼 맛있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진짜 맛집과 가짜 맛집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가짜 맛집은 사람들이 한두 번 방문하고 말지만 진짜 맛집은 허름하고 인적이 드문 곳에 있다 할지라도 몇십 년 단골이 생길 정도로 사람들이 계속 찾아가요. 이것이 바로 진짜의 힘이겠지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울은 진짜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모두 바쳤던 사람이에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전하다가 산헤드린 공회에 잡혔고 결국 재판을 받으러 로마까지 가게 되었어요. 바울은 죄가 없었음에도 재판을 받아야 했지만 복음을 전하러 로마에 가게 된 사실을 기뻐했어요. 하지만 로마로 가는 길은 순탄치 않았어요. 바울은 배를 타고 가던 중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배가 깨어지는 경험도 하고 광풍 때문에 머물게 된 멜리데 섬에서는 독사에 물리기도 했지요. 이러한 죽음의 위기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었어요. 하나님은 이렇듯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바울과 함께 하시며 늘 지켜주셨어요. 마침내 바울은 로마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아직 재판을 받기 전이라서 로마 군인이 지켜보는 집에서 꼼짝없이 갇혀 지내야 했어요. 바울은 재판을 기다리며 2년이라는 시간을 그곳에서 보냈지요. 그러나 바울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쉬지 않았어요. 자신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 아니라 여러 교회에 편지를 써서 각 교회 성도들에게 용기를 주고 말씀을 가르쳤어요. 이때 바울이 쓴 편지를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갇힌 중에 쓴 편지라는 뜻이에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가 바로 그 편지랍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이 처해진 상황과 관계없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진짜 구원자를 위해 자신의 삶을 바쳤어요. 성경은 바울의 삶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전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 라고 말이에요. 담대하다는 것은 겁이 없고 용기가 두둑하다는 거예요. 비록 바울은 갇혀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런 것에 방해받지 않고 겁없이 용기 있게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쳤어요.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 예수님이 진짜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죽을 고비를 넘길 때도 집에 갇혀 있을 때에도 어떤 한순간에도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던 것이에요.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뿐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 모두 진짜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 구원자라 믿는다면 우리도 사도행전에 나타나 있는 믿음의 선배들처럼 담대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진짜 아들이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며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 세상의 빛이 되어주는 우리 갈릴리 유년부가 되어요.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삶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